안녕하세요, 앤트맨입니다. 자, 오늘은 삼성전자가 주가가 오 퍼센트가 넘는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오늘 삼성전자 한번 살펴보면서 어, 주가에 대한 대응, 한번 또 개인적인 의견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자 하니까 어, 삼성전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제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어, 오늘 시장에서는 반도체 관련 종목들이 주가가 상당히 많이 상승하는 그런 장이었습니다. 자, 반도체 관련하면 자, 엔비디아가 대장주인데, 어, 엔비디아에 관련한 뉴스를 통해서 어, 어제 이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삼 퍼센트 넘는 급등을 했고요. 어, 시장에서 이제 오늘 반도체 관련 종목들이 많이 오를 것이다, 이런 예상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 관련 뉴스를 찾아보니까 어, 삼성전자의 추가적인 수주 가능성을, 어, 예측을 하면서 자, 기대 심리가 좀 살아난 것 같은데요. 최근에 티에스엠씨, 즉 반도체 중에서 가장 점유율을 많이 차지하고 있는 대만의 회사인데 엔비디아의 지피유 물량을 전부 소화하지 못하면서 삼성전자에게 기회가 올 수가 있을 것 같다, 이런 기대 심리가 작용을 하면서 자, 반도체 지수 관련 상승과 함께 오늘 삼성전자가 오 퍼센트가 넘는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오늘 수급을 보게 되면은 외국인과 기관에서 양매수가 들어왔고요. 특히, 특히 이 외국인에서 오늘 대량 매수가 들어오면서 삼성전자를 상승시키는 원동력이 되는데요. 거래량도 살펴보시면 오늘의 거래량이 상당히 많이 터진 것을 볼 수가 있고, 자, 일봉 차트에서 보시면, 어, 좀 주가가 단기적인 반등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삼성전자가 직전에 저점 라인이 대략 한 오만 이천 원 정도 들어가 있는데 저점에서부터 오늘 시장까지 대략 한 십 퍼센트 정도가 주가가 상승한 모습이라서 어, 현재 이런, 이런 박스권 형태의 움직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물론 삼성전자를 오랫동안 보유를 해서, 어, 장기적인 투자를 가져가신 분들이라면야 뭐 크게, 어, 홀딩하면서 기다리면 되겠지만, 단타로 좀 단기적인 접근, 수익 매매로 접근하신 분들이라면 철저히 이런 박스권 형태의 움직임을 조금 고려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삼성전자는 어쨌든 지금 이런, 어, 박스 형태에 지금 갇혀 있기 때문에 자, 시나리오가 두 가지의 시나리오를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거든요.
자, 첫 번째 시나리오는 오늘 상승의 힘을 더 입어서 내일 갭상승을 시작하면서 주가가 추가적인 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있을 것 같고, 또 다른 한 가지, 일단 박스권 상단에 지금 도달했기 때문에 박스권 상단 터치하고 다시 한번 주가가 하락을 하면서 박스권 하단까지 내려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그동안 몇 개월간의 차트를 살펴보시면 이 박스 상단, 박스 하단을 자, 반복적으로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요. 굉장히 박스권 매매로 접근을 한다면 수익을 쉽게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 생각을 하는데, 현재 이런 박스권 상단을 돌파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자, 우리는 이 박스 하단에서 매수하는 전략을 현재까지는 가져야 될 것 같고, 혹시라도 내일 주가가 조금 더 상승하면서 이 박스 상단을 돌파해 주려는 이런 시도가 보인다. 그렇다고 하면 이 박스 돌파하는 것을 확인하고 눌림을 줄 때 매수하는 전략으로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삼성전자를 관련해서 뉴스를 한번 찾아보게 되면은 아마도 이제 오너일가 이 기업을 어, 좀 컨트롤하고 있는 이재용 회장이 어, 조금 결심을 많이 한 것 같아요. 좀 삼성의 저력을 잃었다. 사즉생의 각오로 임해서 어, 회사의 경영을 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자, 삼성전자의 올해 실적을 그렇게 썩 좋게 보고 있지는 않는 듯 합니다. 삼성전자의 올해 일 분기의 영업이익은 오조 천육백, 오조 천백육십팔억 원으로 전년도 동기 대비해서 대략 한 이십 퍼센트 정도 감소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결국엔 이 삼성전자가 이 영업이익과 매출액을 크게 올리려면 어, 아마도 이제 이 반도체 시장에서 뭔가 승기를 좀 잡아가야 될 것 같은데, 그런 부분에서 좀 모멘텀이 좀 많이 없는 그런 현실로 어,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물린 개인 투자자가 굉장히 많을 정도로 어, 국민 주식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 종목입니다. 어, 한때 주가가 정말 저점을 지속적으로 올라가면서 고공행진하였고 팔만 팔천 원까지 주가가 상승하고, 자, 당시에는 십만 전자로 갈 것이다 라고 사람들이 굉장히 희망회로를 돌리면서 어, 수직 상승을 계속 기대했었는데, 자, 이때 이 이후로부터 주가가 정말 나락으로 갔죠. 작년 여름부터 해가지고 주가가 정말 폭포수처럼 이렇게 떨어졌기 때문에, 자, 이렇게 그림에서 봤을 때 이런 구간에서 물려있는 개인 투자자들 굉장히 많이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되고요. 물론 주가가 많이 빠진 만큼 그에 따른 밑바닥에서 물타기를 많이 시도했을 텐데, 자, 요렇게 윗자리에서 매수한 사람들이 물타기를 시도했을 때 어, 평단가가 어느 정도 내려올 것인가에 대한 예측을 조금 해야 되는데요. 자, 현재 차트상에서 봤을 때의 매물대가 가장 많이 몰려있는 구간, 자, 첫 번째로 여기 구간이 될 것 같고요. 자, 오만 칠천 원에서 육만 천 원, 자, 여기 사이에 매물대들이 좀 가장 많이 쌓여있는 매물대 막대기로 보입니다. 자, 현재 종가가 오만 칠천육백 원인데, 자, 여기 매물대를 뚫고 올라가야만 주가가 추가적인 상승을 하기 마련인데, 여기 구간에 매물대가 많이 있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강력한 돈의 힘이 들어가야겠죠. 자, 물론 여기 육만 원대를 강하게 돌파를 하고 올라간다면 어, 추가적인 주가의 상승을 한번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죠. 자, 여기를 뚫고 올라간다면 그 위로 매물대는 육만 육천 원대까지 매물대가 보입니다. 자, 여기 자리를 뚫으면 여기 위에까지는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 말은 내가 이 삼성전자에 지금 물려 있다면 적어도 나의 평단가를 육만 천 원에서 또는 육만 육천 원짜리까지는 평단을 조금 맞춰 놓으셔야 주가가 반등이 나올 때 내가 탈출할 수 있는 시간을 좀 짧게 가져갈 수 있는 거겠죠. 자, 그러면 이 삼성전자에 내가 첫 번째로 물려 있다. 자, 물린 사람들의 대응을 조금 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자, 내가 물려 있다면 어느 정도 뭐 팔만 원대에서 고점을 사지 않더라도 주가가 요런 자리 어느 정도 고점 대비해서 많이 하락을 했다라고 해서 대략 한 칠만 이천 원 또 육만 팔천 원, 자, 요런 구간에 매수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을 거예요. 내 평단이 지금 육만 팔천 원이다. 그럼 주가가 이렇게 많이 떨어졌을 때 오만 원 초반에 어, 물타기를 좀 해가지고 내 평단을 육만 천 원 정도까지 많이 맞춰 놓으신다면 주가가 한 차례 더 슈팅이 나오면서 어, 빠른 탈출을 할 수 있게 만들어 주겠죠. 자, 그 말은 지금 현재 주가의 흐름에 이 삼성전자가 오늘 어, 아마 미국발 반도체 주가가 올라가는 상승으로 같이 상승을 했지만, 자, 지금 보시면은 아직 정배열이 아니라 이 이평선 자체가 역배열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주가를 한 번 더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어 약간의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저는 좀 예측을 하거든요. 그래서 아마도 얘가 조금 더 힘을 내준다고 하더라도 이 지금 박스 상단인 오만 팔천 원 인근에서 어 요렇게 또 치고 다시 이렇게 빠질 확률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평단가가 육만 원대 이상 칠만 원대에 위치하고 있다면 주가가 내려오는 이 오만 이천 원 이 인근에서 평단가를 좀 낮추기 위한 물타기가 필요하지 않을까.
자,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 삼성전자를 대응할 수 있는 방안은, 자, 여기 구간이 물타기 구간이기 때문에 주가의 조정을 조금 기다려 보시고, 이 오만 이천 원대, 오만 삼천 원대 주가가 이렇게 떨어진다. 자, 그러면 여기 구간에 추가로 물타기를 해서 평단가를 좀 낮춰보자. 그래서 내가 예측할 수 있는 평단가를 육만 천 원 정도까지 평단가를 맞추면 아마도 물려 있어서 그 고통받는 시간을 조금이나마 단축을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삼성전자 물리신 분들이라면 제가 제시해드린 이 평단가를 잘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또 삼성전자를 내가 신규로 들어가고 싶다. 어, 오늘 이제 주가가 상승하는 걸 보고, 어, 좀 세력이 들어온 것 같아. 그래서 내가 조금 매수를 하고 싶다면, 자, 두 가지의 전략이 있습니다. 어, 일단 내일까지 장을 한번 지켜보시고요. 첫 번째로 여기 오만 팔천 원. 자, 여기 구간이 제일 좀 중요하거든요. 요 박스 상단이에요. 이 박스 상단을 돌파를 하는지 돌파를 못하는지 약간 좀 시간을 가지고 기다려 보세요. 어, 오늘 종가로 매수하지 마시고 일단은 요 자리를 뚫지 못하고 주가가 떨어진다면 우리는 단연코 여기 오만 삼천 원짜리까지 기다렸다가 요 박스 하단, 자, 여기 구간에서 매수하는 전략으로 가는 게 맞고요. 만약에 이 오만 팔천짜리를 강자, 강하게 돌파해서 내일도 수급이 들어와서 양봉으로 딱 뽑아서 들어갔다. 자, 그러면 돌파하는 걸 확인하고 여기 오만 칠천 원짜리에서 다시 내려올 때 이렇게 눌림목에 매수를 하는 타점으로 대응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삼성전자 정리를 해보면은요. 어, 내가 삼성전자를 지금 가지고 있어서 현재 물려 있다면, 자, 나의 평단가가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제가 생각하는, 어, 빠르게 탈출할 수 있는 평단가는 육만 천 원이에요. 자, 육만 천 원까지 평단가를 여러분들이 좀 낮춰 두셔야 주가가 반등 나올 때 빠르게 팔, 탈출할 수가 있겠고요. 만약에 평단가를 맞출 돈이 없다. 그럼 일단 존버하세요. 일단 삼성전자는, 어, 당장, 어, 망하거나 그러진 않지만 얘네가 또 시장에서 이 기대하는 기대치가 굉장히 높은 기업이기 때문에 실적이 잘 나와도 주가가 좀 제대로 움직이지 않고 많이 하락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어, 저라면 어, 뭐 장기 투자를 한다 하더라도 삼성전자를 지금 자리 이 바닥 구간에서 사가지고 좀 끌고 간다라고 하면 모를까, 이 높은 자리에서 장기 투자를 하고 싶진 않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삼성전자는 현재 시점에서는 이 트레이딩 개념으로 접근하는 것이 맞다라는 좀 생각을 합니다.
자, 어쨌든 삼성전자를 물려서 내가 좀 고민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어, 저라면 빠르게 탈출할 수 있는 이 평단가를 꼭 기억하셔서 주가가 떨어졌을 때 평단을 맞추기 위한 이 물타기를 충분히 시도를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자, 그리고 삼성전자를 내가 지금 신규로 들어가고 싶다, 평소에 관심이 있었는데 오늘 주가가 상승하면서 어, 관심 종목 추가해서 내가 매수할 수 있는 타점을 기다리고 있다라고 하신 분들이라면, 자, 두 가지 선택이 있습니다. 오늘 이 오만 팔천 원짜리 내일부터 기다려서 대략 주말까지 금요일까지 보시고 이 오만 팔천 원짜리를 뚫고 올라가면 어, 돌파 매매로 접근을 하고, 만약에 뚫지 못하고 주가가 밑으로 떨어진다면 이 박스권 매매로 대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박스권은 다들 아시다시피 이 박스권 하단에서 매수를 해가지고 박스권 상단에 매도를 하는 그런 방법이니까요. 박스권 매매는 굉장히 쉽죠. 박스권 상단에서는 매도를 하고요. 박스권 하단에서는 매수를 하는 이런 박스권을 딱 그려놓고 요 아래로 주가가 움직이는 그런 흐름을 가지고 가니까, 자, 삼성전자도 이렇게 차트를 길게 보시면 그동안에 어, 최근 들어서 주가가 크게 폭락한 이후, 자, 작년 십일월부터 현재까지 이렇게 주가가 박스권 형태로 위아래로 위아래로 움직이기 때문에, 자, 박스권 하단만 노리시면은 굉장히 수차례 충분히 수익을 먹을 수 있는 구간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박스권 하단에서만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전략으로 박스권 매매로 접근을 해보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뭐 삼성전자야 재무 상태 뭐 이런 것들은 소개해 줄 필요가 없겠죠. 워낙 어, 큰 기업이고 또 돈을 잘 버는 기업이다 보니까 어, 꾸준한 매출액과 영업이익, 뭐 유보율, 부채 비율도 굉장히 현저히 낮을 정도로 어, 건전한 회사입니다. 하지만 이제 시장에서도 워낙 좋은 회사고 기대치가 많이 높기 때문에 이 주가를 끌어올리려고 하는 원동력은 이 삼성전자의 이 성장 모멘텀을 많이 어, 시장에서 평가하는 것 같아요. 결국에는 이 반도체 시장에서 삼성전자가 어느 정도 선두권으로 많은 쐐기를 좀 가지고 와야 과거에 주가가 많이 올라갔던 그런 시절까지 좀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단기적으로 추세가 많이 깨진 만큼 이런 추세를 돌리기 위해서는 많은 돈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현재 이렇게 추세를 이 꺾여 있는 추세를 다시 돌리기보다는 현실적으로 이런 박스권 형태의 움직임을 보고 그에 따른 어, 반복적인 수익을 내기 위한 접근으로 어, 투자를 임하시는 것이 현실적으로 가능한 투자 방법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삼성전자 한번 봤습니다. 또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종목이고 또 관심이 많은 종목인 만큼 주가가 박스권 상단을 뚫고 더 위로 올라가기를 바라보고요. 가장 중요한 이 오만 팔천 원 부자리, 요 자리 돌파할 수 있을지 없을지 이번 주에 관심을 갖고 저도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 영상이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이 됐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